건국 이래로 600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바꾸 보지 못했다 비록 그것이 정의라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권력이 싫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내세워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다 그 자손들까지 멸문지화를 당했다 폐가망신했다 600년 동안 한국에서 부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사람은 모두 권력에 줄을 서서 손바닥을 비비고 머리를 조아려야 했다. 그저 밥이나 먹고 살고 싶으면 세상에서 어떤 부정이서 질러져도 어떤 불의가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고개 숙이고 외면했 했다 눈 감고 길을 막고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목숨을 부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수 있던 우리 600년의 역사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가훈는 야이노마 모난돌이 정만 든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80년대 시위하다가 가복간 우리의 정의롭고 혈기 넘치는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타일렀던 그들의 가운 역시 야이노마 계란으로 바 위치기다. 고만 둬라. 너는 뒤로 빠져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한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따뜻하게 경의를 얘기할 수 있고 따뜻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낼수 있다 No